하, 편집 귀찮다. 이것도 썩히다가 저장 공간 때문에 억지로 편집 유유. 이게 안짱 시즈쿠짱 웨딩인데요. 사실 돌 없어서 넘어가려고 했는데 막상 카드를 보니까 욕심이 나서 후후. 사실 개인적으로 성공한 가챠 맞고요. 아, 팀 선택 카드 냈는데 졌던 걸로 기억함. 어쩔 카드니 짱이지. 일단 애들을 봐주고요. 너무너무 이쁘네요 이러니까 돌거지 되는 거야. 긴장이 되니까 안짱 옷도 한번 봐주고. 취소유난 떨어주기. 에잉, 처음부터 무공? 상당히 당황함. 미신을 믿어서 보라색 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아, 진짜 삼성도 없고 사성 달랑 하나 외롭겠다. 이때 눈 감고 목소리부터 들었어요.
みんな、お待たせ。
미친 안짱, 혼돈이 처음으로 10연비 티켓 온다. 진짜 너무 행복함 울고 있음. 흐엉엉엉우크. 난 이제 승천해도 좋아. 지금 영웅 가출한 상태 보이시나요? 사실 여기서 끊을지 더 돌릴지 고민했걸랑요. 근데 시즈쿠 언니가 눈앞에 아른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여자는 몇 번만 더 돌리기로 결심합니다. 저 혼자 컬페 돌렸나요?
あんちゃん、スペシャルグレードよ。
5와 2연속 픽업. 가차신 강림함 이거 꿈인가? 아, 아닌 듯.
誰かを救う曲を作れるかもしれない。
금공에서 나대짱이 더 돌리면 망할 것 같아서 정신 차리고 끊음. 목표 시즈쿠 못 먹었지만 컬페가 다가오기 때문에 거기서 만회하면 됨. 하, 만회 못했는데 그냥 돌릴걸 시발. 컬페 망한 영상들 편집해야 됨. 안녕히 계십시오.